결론부터 이야기하면 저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굉장히 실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은 지지자가 매우 미약한 고립무원에 홀로 빠진 대통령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저는 지금도 한국의 화폐가 기축 통화가 될 수 있다고 주장한 사람이 대통령이 안 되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치는 결국 결과론이라고 생각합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 혹은 문재인 전 대통령의 행동에 북괴가 감동을 받아 무조건 통일 및 한국 경제에 유의미한 이익을 주었다면 이 두 대통령을 까는 사람은 없었을 겁니다. 핵 무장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다는 것과 남북 연락사무소 폭발하는 결과를 불러왔기에 계속 반대자들에게 욕을 먹고 있는 것이지요. 좌파 전직 대통령들이 지지자들에게 인기가 많은 건 지지자들을 배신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종북 세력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좌파 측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북한은 동포이며 전쟁의 위험에서 벗어나 새로운 가능성을 찾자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당시 남성에 비해 비교적 사회적 약자였던 여성들을 지금까지도 지원하고 있습니다. 상생이라는 이유로 대기업들의 부를 나누기 위한 정책이나 포퓰리즘도 시행하고 있습니다. 좌파 진영은 언제나 똑같기에 지지자들의 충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결국 모든 국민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정치가는 없기에 자신의 지지자를 우선시하면서 반대자 및 중립 국민을 설득하는 것이 잘하는 정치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윤 대통령을 만든 건 20대, 30대 남자들입니다. 전통 보수층인 60대 이상의 유권자들도 있지만 젊은 남성층이 윤 대통령을 선택한 건 간단히 말해 숨통을 틔워달라는 겁니다. 정치인들 특유의 돌려 말하기 및 늑장 피우기가 아닌 여가부를 포함하여 여성 우대 정책을 즉시 폐지. 여러 이유로 즉시 폐지가 힘들다면 최소 군 가산점 같은 지지자들을 위한 무언가를 해달라는 것이 지지자인 2030 남자들이 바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정부만 공직자 여성 할당제를 없앤 것이 지지자인 2030 남자들에게 얼마나 도움이 될까요? 윤 대통령은 자유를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의사들에게는 자유를 보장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에게 부족한 건 이국종 교수지 의사가 아닙니다. 의료, 기피과가 돈이 안 된다는 건 굳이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한국 정서상 병원이 조금이라도 돈을 벌려고 하면 죽일 듯이 비난하고 시위를 합니다. 돈 벌기도 힘들고 욕 먹는데 누가 심리적, 육체적으로 부담이 가는 기피과로 가려고 할까요? 의사 역시 인간이자 개인이기에 원하는 과로 갈 자유가 있습니다. 의혹 없는 낙수의사가 당신의 아이를 제대로 돌보거나 당신과 가족의 목숨이 걸린 심장 및 뇌 수술을 진심으로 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자유를 강조해왔고 문정권을 비판하던 윤 대통령이 의사의 자유를 무시하고 강제로 제압하는 모습은 지지자로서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아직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넌 건 아니기에 지금이라도 우파답게 그리고 자신을 지지해준 자유주의자와 젊은 남성들을 위해 일해주기를 바랄 뿐입니다.